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 사순시기 첫날 재의 수요일을 맞아 우리 이마에 재를 받게 됩니다. 이로써 은혜로운 40일 사순절의 대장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애로운 어머니이신 거룩한 교회는 이 시기에 모든 교우들이 예수님의 수난, 십자가 지심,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묵상하는 가운데 지난날 우리의 잘못된 태도, 죄스러운 모습과 행위를 통절하게 성찰하며 회개와 속죄의 삶, 자선과 선행의 삶을 살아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40일간의 사순시기는 우리 신앙인들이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잘 주님과 일치하며 살아가기 위한 피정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마에 재를 받으며 하느님께서 그 옛날 죄를 범한 우리 선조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되새기게 됩니다.
사람아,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여라. 바로 죽음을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은혜로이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탯줄을 끊는 그 순간부터 이미 우리 인간은 죽음을 향한 긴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태어나는 바로 그 순간 사람은 이미 죽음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죽음의 순간은 물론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설령 갓 태어난 생명이라도 그 생명이 오늘 혹은 내일 떠날지 모릅니다. 10년 후, 50년 후, 100년 후 언제일지 모르지만 분명하게 죽음은 우리에게 불현듯 찾아옵니다. 죽음 앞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 노인과 청년, 누구건 그 신분이나 명예, 지위, 권력의 유무 등 아무것도 소용이 없고 어떤 힘도 죽음을 모면하거나 회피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생각하기 싫어하고 죽음의 실체를 외면하고 부정하고 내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게도 병든 사람이거나 아니거나 건강하거나 상관없이 나에게도 순식간에 들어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죽음은 아주 가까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죽음은 때와 장소 없이 누구에게나 갑자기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죽음의 시간을, 죽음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없을 뿐입니다. 하느님만이 각자에게 일어날 그 죽음의 시간과 모습을 아실 뿐입니다.
이는 바로 우리가 늘 깨어 죽음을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그 본분과 도리에 한결같이 충실할 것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루카복음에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우리에게 닥칠 죽음을 기억하며 주님을 따르라고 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주장, 고집, 아집, 욕망을 차지하며 주어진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크고 작은 십자가를 불평 없이 기쁘게 지며 용감하게 앞을 향해 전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크고 작은 십자가는 우리가 피해 도망가면 갈수록 눈덩이처럼 더 커지고 더 무거워지고 결국에는 들고 갈 수 없을 정도로 되어 압사에 이르게 합니다. 주님의 은총 안에서 굳건한 믿음을 통해 나에게 주어지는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또 수많은 삶의 갈등과 불안, 또 많은 시시각각으로 닥치는 언짢고 귀찮은 일들, 짜증나는 현실과 과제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주님 대전에 주님 성체 앞에 무릎을 꿇고 가슴을 치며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남의 탓이 아니라 내 탓임을 겸손되이 인정하는 자세가 주님께 가까이 가는 첫 시작이고 첫 발짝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용서하시며 하느님 아버지께 의탁하며 그들을 용서하시면서 당신 자신을 봉헌하셨듯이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모습을 흉내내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진정 필요합니다.
우리는 아무도 스스로 생명을 내가 선택해서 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하느님의 오묘하신 섭리에 따라서 부모님의 만남과 사랑에 의해서 생명을 받고 이 세상에 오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오묘한 주님의 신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생명은 하느님으로부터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받은, 거저받은 고귀하고 소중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선물인 것입니다. 선물은 함부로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처분하거나 버리거나 그렇게 취급할 수 없습니다. 생명이라는 천하에서 가장 소중한 생명은 그 주인이신 하느님의 뜻에 따라 소중하게 사용하고 마지막 순간에 그대로 돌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한계와 경계가 분명한 시한부와 조건부의 우리 인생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바로 우리를 내신 주인이신 주님을 온갖 마음과 정성을 다해 섬기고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이행하는 일입니다. 최선을 다해 나보다 못한 우리 이웃 형제들, 가난하고 힘이 없어서 고통받는 형제들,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하소연할 데 없는 사람들, 극도의 육체적 질병에 시달리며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형제들, 우리의 도움 없이는 한시도 살아가기 버거운 형제들을 향한 실질적인 구체적인 사랑을 베푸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선택의 문제 아니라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니 인간이라면 해야 할 사람의 도리인 것입니다. 자선과 선행은 한시도 미루거나 외면할 수 없는 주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당장 지금 여기서 도움이 필요한 형제들의 두 손을 잡아 주어야겠습니다. 이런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묵상, 진정한 보속과 회개, 정성 가득한 자선과 희생, 봉사를 통해서만 사순시기의 풍요로운 영적 수확과 결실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 모두는 기쁨과 환희 충만한 예수님 부활에 동참하게 될 자격을 얻게 됩니다. 고통과 희생, 십자가 없는 부활의 기쁨, 영원한 삶을 행여라도 우리가 기대한다면 이는 그 자체로 허구적이고 위선적인 태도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는 십자가의 길, 사순시기의 삶, 성모님의 애통해 하시는 마음을 그대로 담는 은혜로운 사순시기를 보내고 기쁨 넘치는 부활 대축일을 모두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감사합니다.